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막을 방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모방자가 있고 사방할 때 우리가 방자죠. 그 방향이죠. 그죠? 자, 그리고 언덕이 있습니다. 언덕이 뭐 뜻이 되고 이게 뭐 의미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십자가 사건을 생각하시면 이 글자가 상황이 떠오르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 골고다 언덕에서 자, 하나님이 임하실 때 대적들이 사방에 에워싸고 있었고 장정이죠. 병정이죠. 자, 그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죽으셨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이 대적들이 나를 사방에 에워쌉니다. 하나님이 임하실 때 어떻습니까? 사방에 어둠이 임하지요. 이 사람, 사방에 에워싼 사람들이 나를 비방할 때에 내게 사방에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대적들을 막아주십시오. 그 산, 그 언덕에 오시는 하나님께 그 메시아께서, 이분도 그 언덕에 오셨고 이분도 언덕에 오셨죠. 그분이 말합니다. 아버지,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대적으로부터 나를 어, 막아주십시오. 대적의 칼로부터 나를 막아주십시오. 당신의 칼로서 막아주십시오. 당신의 창으로서 막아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죠. 화살을 쏘고 우박을, 우박을 내리시면서 대적을 멸하여 주십시오. 당신은 나의 뭡니까? 방패십니다. 사방에 둘러싸고 있는 이 대적에 대한 나의 방패시요, 나의 요새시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막을 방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골고다 언덕에서 이 사건이 일어났다. 어둠이 사방이 임할 때 일어났다. 이런 내용이죠. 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제가 어, 말하는 것을 좀 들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라는 곳에서, 곳에서 곧방자가 됩니다. 수족이 찔려 십자가에 수족이 뚫리시는 거죠. 뚫려서 달리신 거죠. 죽게 되었습니다. 대적들이 천만인이 에워싼다고 표현을 하죠. 사방으로 에워싸고 에워쌌다는 거죠. 에워싸고 비방하였습니다. 사방으로, 사방으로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네모난 제단에 사방으로 피를 흘리면, 흘리면서 죽으, 죽으시는, 칼에서 죽으시는 제물처럼 되셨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임재를 뜻하는 거죠. 하나님이 임재하셨다. 그 언덕이 임하셨다라는 거죠. 그때 어둠이, 그죠? 발 아래 아래가 어두캄캄하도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걸 기억하십시오. 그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 자를, 이, 어, 어, 예수 그리스도를 보호하신다는 거죠. 막아주, 대적으로부터 막아주신다는 거죠. 그 산 그 언덕에 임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물로 나를 에워싸십니다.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분의 길을 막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두캄캄하다고 표현하죠. 앞길에 어둠을 두시는 거죠. 자, 하나님 임하실 때 어둠이 임한다 그랬죠. 자, 그리고 사면, 사면으로 사방으로 나를 흐르시며 대적들이 내 장막을 둘러 진칩니다. 이 대적들이 나를 둘러 어, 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에워쌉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자, 에워싸다 할 때 포자가 보이죠. 자, 성막과 열두 지파를 생각하시면 되면 바다와 열두 마리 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습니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막으셨다는 거죠. 기도를 물리치시면서 길을 막으셨다는 거죠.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막으셨습니다. 내 길을 굳게 하셨습니다. 나를 과녁으로 삼으시고 모든, 자, 모두 방자가 됩니다. 백성의 졸음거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 그렇지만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요새 뭡니까? 막, 막아주는 거죠. 피할 바위시요, 방패시요, 구원의 뿔이시요. 자, 방패, 바위 다 피하는 거죠. 산성이 뭡니까? 대적을 막아주는 거죠. 이심으로 환난 날에 내가 부르짖습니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자, 하나님이 임하실 때 어두컴컴한 게 골고다 언덕에 흑암이 임하신 게 이제 보이십니까? 자, 그때 어떻게 보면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 기도를 막으셨습니다. 길을 막지 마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말합니다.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셔가지고 나를 도우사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아주십시오. 대적들이 있습니다. 막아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께서 화살을 날리시고 막아주시고 당신은 나의 방패시니까 막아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 영혼에게 내 구원이라 하소서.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무덤은 네모난 무덤이겠죠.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견고한 바위와 구원의 산성이 되셔서, 바위와 산성이 뭡니까? 막아주십시오. 이런 뜻이죠. 무리의 비방을 들음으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쌌나이다. 자, 하나님이 임하셔서 사방의 어둠이 임할 때에 사방의 대적들이 에워쌌을 때 골고다 언덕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무리의 비방을 들음으로 사방의 어두, 두려움으로 감쌌습니다. 아버지 그들이 꾀합니다. 방법으로 수단을 써서 날 죽이려고 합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크게 부르짖으시고 아버지 대적을 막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영원히 떠나셨습니다. 네모난 지성소를 맡고 있는 휘장 앞에 네모난 분향단처럼 그분이 부르짖으셨습니다. 지성소를 향하여 두 손을 들고 기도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통곡과 눈물로 구원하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자, 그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막혀있던 휘장이 둘로 찢어집니다. 자, 이분이 사방에 피를 흘리는 제물처럼 되셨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골고다 언덕에서, 골고다 언덕이 뭡니까? 토단에 있는 제물과 같은 것이 되는 거죠. 자, 그 막혔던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막혔던 생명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하늘의 문이 닫혀 있었는데 문이 열리고, 무덤이 닫혀 있었는데 열리고, 막 무덤이 돌에 막혀 있었는데 열리며 자던 자들이 일어나 거룩한 성에 들어가게 되고, 이 하나님이 오심으로 그것한 그 언덕에 오심으로 예루살렘을 대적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막아주신다는 거죠. 자, 골고다 안에 그 언덕이죠. 동산의 네모난 무덤에 내려가시게 됐습니다. 장례법대로 법방자가 되죠. 어, 모셔지고, 자, 여기서 어, 이게 방방자가 되겠죠. 큰 돌로 막고, 자, 자, 골고다 언덕에 뭐가 있냐면 네모난 방이 있었는데 무덤이 있었다. 그곳에 어떻게 되냐, 돌로 막았다라는 거죠. 군사들이 지켰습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골고다 언덕에 사방에 어둠이 임할 때 하나님 앞에서 사방에 피를 흘린 예수의 피가 이방과 유대인 사이에 막힌 담을 헐게 되고 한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하셨고, 하나님과 죄인의, 죄인의 막힌 휘장이 찢어지고 하늘의 문이 열리고 막혔던 문이 열리고 막힌 휘장이 찢어지고 새로운 살길이 열리게 됐다는 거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골고다 언덕에서 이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